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십이월의 마지막 밤이에요. 제가 있는 이곳은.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 어, 십이월의 마지막 밤을 어떤 마음가짐으로 또 누구와 함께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어, 다들 지금 계신 곳에서 즐겁고 따뜻한 시간을 보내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한번 새해 인사를, 어, 나눠보려고 해요. 어, 내년은 한국말로 갑진년, 음, 갑진년이라고 하더라고요. 청룡의 해, 용, 어, 용의 해라고 해요. 용 중에서도 아주 푸른 청룡이라고 하는데, 어, 이런 여러 가지 해마다, 어, 의미가 있고 띠가 다른 한국의, 어, 워-, 달의, 아, 년에 대해서, 어, 제가 언제 한번 조금 자세히 다루고 싶은 마음이 있기도 하네요. 그래서, 어, 내년에도 힘차게, 어, 시작하시기를, 어, 바라겠고요. 제가 이렇게 새해 인사를 드리고자 한번 목소리를 전합니다. 어, 여러분들 계신 곳에서 어떤 일이든 내년에 대한 계획 그리고 희망, 어, 어떤 것들을 준비하시던지 간에, 어, 잘 되기를, 어, 한번 기원해 볼게요. 내년에도 저는, 어, 내년에 제가 하고 싶은 계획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어, 책을 더 많이 읽는 것, 어, 그것이 제 목표 중에 하나고요. 어, 제가 지금 읽고 싶은 책들 그리고 관심 있는 모든 분야들 또 어떻게 하면 좀 더, 어, 이야기 전달을 재밌게 할 수 있을까, 뭐 그런 것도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어, 여러분들도 좋은 계획들 그리고, 어, 많은 재미있는 일들 또 계획하시고요. 이천이십사 년, 어, 희망차게 한번 시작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